올바른 천연 화장품 만들기. 만들기 전에 이것만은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천연 재료라 할지라도 체질과 피부 타입, 건강 상태에 따라서 알레르기 반응이나 자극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 점을 꼭 유념하시고 천연 화장품을 만드셔야 합니다. 천연 화장품 만들기. 합성 방부제를 사용하지 않는 천연 화장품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위생과 소독입니다. 첫 번째, 위생적인 환경에서 손을 반드시 씻고 작업을 해야 합니다. 두 번째, 사용하는 도구나 화장품 유리용기는 끓는 물에 20분간 끓인 뒤에 깨끗하게 말려서 사용합니다. 플라스틱 용기는 75% 농도의 천연 식물성 알코올로 소독하셔야 합니다. 세 번째, 만든 천연 화장품은 먼저 패치 테스트를 하신 후에 사용하셔야 합니다. 패치 테스트는 팔 안쪽에 동전 크기 정도로 만드신 화장품을 바르고 10분 후에 이상 증상이 없는지 확인하시는 것입니다. 이렇게 기본적인 세 가지만 지키셔도 천연 화장품을 더 건강하고 안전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생수나 정수기 물을 끓여서 살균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살균과 허브 성분을 조금 더 추출하기 위해서 전자레인지를 이용해서 살짝 한 번 더 끓여왔습니다.
저는 천연 화장품에 사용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보습제는 천연 벌꿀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벌꿀에 알레르기가 있으신 분들께는 식물성 글리세린을 추천드립니다. 일반적인 석유계 글리세린과는 전혀 다릅니다. 꼭 식물성을 확인하고 구입하시기 바랍니다. 노화성 피부에 추천되는 에센셜 오일들입니다. Frankincense, rose, myrrh, rosewood, sandalwood, carrot seed, patchouli 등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대표적인 frankincense 오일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Frankincense 오일의 학명입니다. Frankincense는 조금 고가의 오일이기 때문에 이 학명을 꼭 확인하시고 구입하셔야 합니다. 감람과에 속해 있고 옅은 노란색의 약간의 점성과 따뜻하고 달콤한 발사믹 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유향나무의 수지, 송진에서 수증기 증류법으로 추출됩니다. 치료적 특성입니다. 강장제이고 우리에게 꼭 필요한 자극제이고 거담제이면서 깊은 호흡을 가능하게 해줍니다. 또한 상처 치유와 재생에 효능이 뛰어나고 항우울제이고 진통제이고 방부제이고 새로운 활력을 줄 수 있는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스킨케어에서는 탁월한 상처 치유와 재생 효과로 건조하고 노화된 피부에 흉터나 주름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주의사항은 없습니다.
제가 최근에 1년 정도 가까이 사용해온 스킨 토너입니다. 전 성분을 살펴보면 유화제나 합성 방부제가 사용되지 않았습니다. Witch hazel이나 citric acid 같은 천연 방부 효과가 있는 성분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작년에 구입한 제품인데 유통기한이 2022년 10월 1일까지입니다. 그렇지만 토너를 개봉한 후에는 12개월 동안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천연 제품에 관심은 있지만 직접 만드는 것이 부담스러우시거나 만들고 나서도 일주일 정도만 사용할 수 있는 사용기간이 부담스러우신 분들께 추천드리는 토너입니다. 저도 1년 가까이 사용하면서 피부에 자극이 거의 없었고 사용기간도 넉넉해서 마음 편하게 사용해 왔습니다. 천연 제품을 만들고 사용하는 것을 너무 어렵거나 부담스럽게 생각하지 마시고 이렇게 쉽게 시작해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건성 피부를 위한 스킨 토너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앞으로 만들기 모든 영상은 노화성 피부, 건성 피부, 민감성 아토피 피부, 지성 여드름 피부, 복합성 피부 이렇게 총 5가지의 피부 타입으로 나누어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